번은 첫째 항이 이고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팔십사 번. <clears throat> 에이엔은 공차가 사니까 사 엔 마이너스 이 에이엔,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, 비케이, 에이케이, 비케이. 이거 이게 사 엔의 세제곱 플러스에 삼 엔의 제곱 마이너스에 <clears throat> n이야. 물론 시그마의 일반항 자리에 일 차항이 있으면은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이 차식이 된다라는 건 너무 자주 나와서 우리가 외웠지만 합이 삼 차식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까지 우리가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석대로 요거를 에스엔이라고 할 거야. 일반항은 얘지. 일반항 요 안에 있는 사 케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비케이가 일반항이야. 이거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이 에스엔이야. 그게 사 엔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엔 제곱 마이너스 n이야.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내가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n번째 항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합을 뺄 거야. 그럼 n번째 항이 나올 거야. 이거의 n번째 항. 얘는 이거고 이거고 이거야. 두 개를 빼면, 두 식을 빼면 뭐 인수분해 알아서 하시고, 어 육 엔의 이 엔 마이너스 일, 이거의 일반항, 일반항 n번째 항 사 엔 마이너스 이의 비엔은 육 엔의 뭐라고? 이 엔 마이너스 일 이거야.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뺐으니까 n은 두 번째 항부터 라고 반드시 써줘야 되고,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은 n에 일 넣었을 때 얼마지? 이 비 원은 첫 번째 항인 이, 여기 일 갖다 놓으면 이 비 원, 이 비 원은 여기에 첫 번째 항 사 더하기 삼 빼기 일이니까 육이라고 따로 써줘야 됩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비 원은 삼이라고 따로 써줘야 된다 이거죠. 여기 사 엔 마이너스 약분시키고 약분시키고 여기 약분시키면은 비엔은 결국 삼 엔이거든. 어? 두 번째 항부터라고 했는데 첫 번째 항부터 삼인데요 라고 하시면은 우연찮게 그렇게 된 거니까 이건 따로 써주는 버릇을 좀 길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여기에 상수항이 없으면은 그냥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을 쓰면 된다라고 알 수 있을 텐데, 그거는 나중에 기말 때 한번 다시 한번 언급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처음엔 지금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서 일반항을 구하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, 그 일반항을 구하는 연습은 여기에 일반항이야. 그냥 무작정 에이엔이 아니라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빼면은 요 일반항 자리에 있는 일반항에 n번째 항이 온다라고 생각하셔야지, 저거를 막 그냥 무작정 에이엔이라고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.